저 뭔 새야?
어, 천둥오리.
어?
천둥오리야 저게 기러기.
우와.
그래갖고
저수지에서 이제 이렇게 날라오는 거야. 저기 저수지에서 놀다가 이제 놀래갖고 이제 또 위, 위, 위에 위에 또 저수지.
어. 아, 근데 오리가 저렇게 날아?
응. 또 위에서 저수지에서 놀다가 또 이제 먹이 떨어지면 또 저 이리 왔다 갔다 해 이렇게.
어. 오.
이쪽에서 뭐라면 이리 왔다가 이제 쉽게 말하면 A에서 놀다가 B로 가고 B에서 놀다가 다시 A로도 오고 C로도 가고 해.
어.
날라가. 와 진짜 나도 이렇게, 왜냐면 그리고 눈을 이렇게 안 맞거든 나도. 내 애들 때문에 지금 왔고 이렇게 하는 건데.
크면은 잘 안 맞지.
음 나도 안 맞는데.
이렇게 하면 눈이 그냥 저 오면서 녹아. 오면서.
음 내가 봐도 그런 것 같다. 근데 어때? 우리 시골?
응, 예뻐요.
뭐 우리 우리 시골 어때? 마을 전경이? 아빠 저기 갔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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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썰매 타러 저기 갔다. 저기 산에. 저기 산에 갔다.
썰매 갖고 와.
썰매 타러 갈래?
썰매 태워줘.
가자. 가자. 그럼 썰매 타러 가자 우리.
잡아당겨 이제 잡아당겨 봐봐. 잡아당겨.
타봐 그냥. 괜찮아 타. 타. 앉아. 니, 니가 조금만 더 앞으로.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조금만 더 앞으로. 오케이. 이렇게 잡고 놔두고 여기 잡아.
이제 갑니다.
이거 잡아. 이거 잡고 이쪽도 이거 놔두고 이거 잡고. 아, 간다.
여기는 눈이 있으니까 괜찮아. 저 돌아 돌아.
간다. 안 자빠진다.
꽉 잡고 있어.
와, 나 어디 미워 이제. 정말로.
얘들이 자빠져야지. 다시는 안 태워줄 것인데.
도착. 어메.
하차 하차. 야야 한 손으로 런닝.
아! 살려주세요. 어메.
어쩌을까 우리한테. 하, 하, 타, 하시. 아빠가 어떻게 잡으라 했어?
음.
그렇지. 천천히 달려줘. 아 그래. 니가 끌어봐. 누나 끌어줘봐. 이렇게 잡아. 그렇지, 끌어봐. 누나가. 누나 갖고 와. 그렇지, 그렇지. 가, 가봐. 오, 간다. 니가 이제 반대로 이렇게 돌아서 일로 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가, 이제 엄마한테 가. 쭉쭉 가. 쭉 가.
우와. 천하장사다.
이쪽으로 오라.
이리와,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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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이리 와, 이쪽으로.
이야.
아, 나 그래도 잘 논다. 추워갖고 난 안 놀 줄 알았거든, 얘들이.
에이, 추운, 추워도 얘네들은 뭐 그런 거 신경 쓰나.
그럴까? 그래도 잘 논다.
웬 장화예요?
아, 잠깐 바꿨어. 아까 뭐 그 안전화가 <laughs> 바람 물이 들어와갖고 너무 추워.
응.
<laughs> 고드름으로 고드름 발에 얼음 얼어가지고. 원래는 저런 게 없었어. 나, 나 할 때는 거름 주고 농약, 그 뭐야, 벼 할 때 이렇게 비닐부대가 있다고.
응.
거기다가, <clears throat> 거기다가 지푸라기를 넣어야 돼. 왜냐면 엉덩이가 안 상해야 되니까 푹신푹신 해야 되잖아.
아, 음.
이게 그래야 원래 푹신푹신 해야 돼. 이제 얘들 저거 하게 되면 엉덩이가 아프다고. 이제 집을 까 많이 두툼하게 넣고 이렇게 엉덩이에서 내려와도 엉덩이가 쿵 찍어도 엉덩이가 안 상했어. 아, 역시 우리 아버지 열심히 열일을 하고 있어. 저렇게 해야 돼. 열일을 해야 돼. 우리, 우리 아버지도 니오랑 지호가 안 왔으면은 집에서 지금 아름매 때도 따뜻하게 지금 정장판에서 이렇게 놀고 있을 건데, 앉아 있을 건데, 지금 얘들이 와서 나가서 놀자고 눈 와서 놀자고 하니까 아버지가 지금 이거 끌어주는, 이거 끌어주는 거야, 썰매를. <laughs> 봐봐, 우리 아버지 벌써 집에 가시지.
음.
<laughs> 집에 가지 힘들지, 아버지도.
집에 가자, 집에 가, 집에.
<laughs> 할아버지 집에서 놀자. 거기 눈사람 만들러 가자.
어, 그, 그, 그거 하면 좋겠다.
야, 눈사람 만들러 가자. 그럼 여기서 눈사람 만들어. 누나처럼 눈사람. 눈사람 아빠 이렇게 갖고.
국물내봐, 눈 국물내봐, 녹은 게 어디?
에이, 딱 좋네 아빠. 옛날에 눈사람 할 때 여기다 돌 하나 넣고 던지고 그랬는데. 아!
아!
옛날에 맨날 여기 눈 치웠다고. 뭔 말인지 알아? 위에가 방은 따뜻한데 위에 공기가 차잖아. 그러니까 이 눈을 치워야지만 그나마.
아.
지엄마.
응?
<laughs> 내가 음, 프로포즈, 프로포즈 못했으니까 곰돌이로 프로포즈.
오, 잘 만드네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올, 올해 이제 끝났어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끝. 응.
이거 이제 어떡해요?
구독한 이제 너의 너의 가져 이제.
아, 간직해요? 냉장고에?
<laughs> 평생 이제 저장해놔. 이제. 알았지? <laughs> 이제 끝난 거야.
에잇!
<laughs> 내가 이, 이 생에 줄 건 없지만 나의 마음이야. <laughs> 엄마한테 이렇게 말해. 아빠가 줄 건 없고 요걸로 퉁치자고 그래, 곰돌이로. 알았지? 야, 엄마한테 줘, 엄마한테.
응.
어, 꺼내, 니가 꺼내봐, 니가 꺼내봐, 니가 꺼내봐, 니가 꺼내봐.
와.
와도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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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도비가.
아, 여가 벼가 이렇게 노, 가을에 벼가 이렇게 노랗게 피잖아. 이 쌀이 열미고 하면 사진 작가분들이 와.
응.
한 시월 달이나 시월 초에 이렇게 물안개 필 때 이렇게 날씨가 너무 저가니까 추우니까 하면 여기가 이 벽하고 저 소나무만 딱 보여. 진짜 하얘. 아무것도 안 보고 물안, 물안개에 저 소나무만 딱 피어. 그러면 정말 사진이 잘 나와. 그러니까 유명한 목포에서다 광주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러 와. 저 소나무 사진 찍으러 액자로 쓴다고. 그래갖고 대상도 받고 그랬어. 그러면 저걸 어디다 쓰냐 물어봤어. 그랬더만 회갑 할 때 이렇게 큰 그 그림, 그 사진 있잖아. 그거 뽑아갖고 저걸 쓴다고 그러더라고.
엄청 유명해, 저 소나무가. 어, 올해 엄청 커.
응, 예쁘네.
소나무가 아니 이만해 진짜. 이렇게 크거든 소나무가. 근데 지금 봐도 겨울에 봐도 이쁘잖아. 딸랑 있으니까. 어야, 나도 내가 눈사람 되겠어.
응.
<laughs> 가자. 야, 들어가자. 오!